자, 이번 시간은 이제 정보사회의 이제 두 얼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정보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제 두 가지 얼굴이라고 그러는 부분이죠. 하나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는가 하면 또 하나는 반대되는 어떤 부정적인 그런 측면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부해 볼 텐데요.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한번 좀 공부해 보도록 하시죠. 자, 여러분 이제 정보사회가 가지고 있는 두 얼굴이라고 한다면요. 제가 서두에도 좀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분명히 긍정적인 측면이 많을 겁니다. 많죠. 하지만 그거와 상반되는 부정적인 측면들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 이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이제 긍정적인 측면 한번 보자 이겁니다. 자, 이 부분도 이제 기출 문제로 나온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아마 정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까요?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하면 우선 전자상거래나 각종 생활의 편익, 그래서 어떤 다른 공동체 성립이 가능하다. 전자상거래나 각종 생활의 편익을 도모할 수 있지만 그것과는 조금 다른 어떤 가상의 어떤 그런 공동체 성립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자, 사이버 공간이죠. 사이버 공간에서 주로 이루어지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어떤 그런 생각이나 아니면 사고를 같이 하는 사람들의 어떤 동호회, 모임이라던가, 그리고 뭐 어떤 포럼, 단체, 또 협회, 어떤 이런 부분들이 설립이 어떻게 합니까? 가능하다라는 얘기죠. 사이버 공간 내에서도 가능하다. 그리고 자, 가상공동체에서 가상공동체에서 에, 어떤 상징적인 도구를 통해서 그러한 공동체성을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어떤 상징적인 공동체도 가능하다. 상징적 공동체.
상징적인 어떠한 공동체도 구성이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자, 공동체가 이제 구성원들의 이제 마음속에 이제 존재를 하고 있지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어떤 지역이다, 마을이다. 자, 이런 개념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들은 이제 더 이상 의미가 없고, 이제는 가상의 공동체, 지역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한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존재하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술의 발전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제는 막 육체를 막 가학적으로 하는 그런 노동이 있을, 아니죠. 어떤 부분이에요? 이제는 정신노동이 기술의 발전에 있어서도, 자, 정신노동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는 어떻게 한다는 얘기입니까? 육체노동을 대체한다는 얘기죠. 육체노동을. 이런 부분이 된다는 거니까 정신적인 노동이 무엇을 육체적인 노동을 이제는 대체하게 될 것이다. 자, 다음은 이제 교육적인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교육에 있어서도 이러한 정보기술 매체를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정해진 시간, 날짜, 장소에 가서 우리가 이제 원하고자 하는 어떤 대학에 예를 들어서 입학을 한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없죠. 어떤 부분들이 가능하니까요? 사이버 대학이 있으면 사이버상에서 이런 대학에 내가 입학을 해서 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다면 정규 학위가 되겠죠. 자, 이런 부분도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만큼 이제 개인의 교육 기회가 이제 늘어나는 것이죠. 그런 분들은 이제 개인의 교육 기회가 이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점차 늘어나게 되는, 자, 그런 부분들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개성과 창의성을 중시한 그런 교육이 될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적인 영역에서 한번 좀 보자고 한다면요. 본다면, 이러한 경제적인 영역에서는요, 어떠한 집중화, 그리고 팽창, 표준화, 스탠다드 한다는 부분이죠. 표준화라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어떤 획일화, 착취, 이런 부분과 같은 자본주의가 내재하고 있는 이러한 산업 생산과 그 내재적인 결함의 종말을 가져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정치적인 영역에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정치 영역. 자, 정치적인 영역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보다 이제 전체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전자민주주의가 도입이 되는 것이죠. 전자민주주의 도입이 되고, 자, 분권화된 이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분권화된 의사결정. 한 군데로 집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분권화된 의사결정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는 접근에, 정보 접근에 대한 기회가 이제 점차 확대되다 보니까 지배 엘리트보다 어떻게 피지배 엘리트로, 지배 엘리트로부터 어디로요? 피지배 엘리트로 권력의 이동이 된다는 것이죠. 지배 엘리트가 가지고 있는 그런 권력의 구조들이 이제는 어떻게 피지배 엘리트 쪽으로 권력의 이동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진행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화적인 영역에서도 한번 본다라고 한다면은요. 자, 이런 문화적인 영역에서도 보면 이제는 전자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제 도입이 되었으니까요. 인간이 이제 노동을 통해서 어떤 고통으로부터 이제 벗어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적인 영역에서 본다라고 하면, 자, 여가를 이제 활용하는 것이죠. 여가를. 여가 시간을 이제 활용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통해서 내가 스스로 시간, 장소, 날짜, 어떤 그런 부분을 선택을 해서 이제는 문화적인 어떤 그러한 부분도 내가 향유, 누릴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도 얼마든지 이제 가능한 그런 시대가 가능하다는 이런 부분들을 보면은요, 대부분 어떻습니까? 긍정적인 측면이죠. 아주 매우 긍정적인 측면으로 볼 수가 있지만 또 상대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제 부정적인 측면도 간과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정보사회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얼굴이라는 겁니다. 자, 이 부정적인 측면도요, 여러분들이 자, 정리 잘 하셔야 됩니다. 기출로 해서 출제됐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정리를 좀 잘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보시면, 자, 포레스터와 이제 모리슨이라는 학자가 자, 이런 역기능을 이제 언급을 좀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이러이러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보사회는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다라고 이 사람은 보는 것이죠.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자, 우선 이제 컴퓨터에 범죄가 있죠. 컴퓨터를 통해서 범죄가 있을 수 있고요. 또, 자, 보안상의 문제도 발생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그 해킹, 해커로부터 차단을 시키려면 방화벽이라든지 보안을 점차 강화해야 되겠죠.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를 절도합니다. 절도, 훔친다는 얘기죠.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도 또 지적 재산권 문제도 발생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지금 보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해킹. 조금 전에 제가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이 해킹이라는 부분 굉장히 그 문제가 심각하죠. 자, 바이러스 프로그램. 자, 이런 부분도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제 컴퓨터에 대한 신뢰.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생이 되다 보니까 컴퓨터를 신뢰할 수가 있을까요? 신뢰하기가 좀 어렵죠. 신뢰에 대한 부분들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의 품질. 이런 부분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이터 저장. 그리고 자, 사생활. 사생활의 침해도 있을 수 있다. 자, 이런 분들은 사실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사생활 침해가 발생이 되는 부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인공지능이라던가 또 아, 전문가 시스템에 있어서 사회적인 의미, 전문가 시스템에 있어서 어떤 사회적 의미, 이런 부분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 자, 그리고요. 자, 직장에서도 어떤 컴퓨터와 관련된 그런 문제도 야기될 수 있다라고, 예, 포레스터와 모리슨이라는 사람은 정보사의 역기능, 그러니까 이제 부정적인 측면들을 쭉 어, 언급을 했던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 학자들이 과연 어떤 부분들을 주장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정리를 좀 해두셔야 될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스피넬로는, 스피넬로라는 학자는요, 이제 세 가지 관점에서 좀 바라봤다는 얘기예요. 이 사람도 역시 이제 개인의 어떤 사생활 침해가 있다. 사생활 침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지적재산권과 관련한 문제죠. 지적재산권 침해 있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바로 정보보안입니다. 정보보안. 이러한 세 가지 관점에서 바로 얘기한 사람이 바로 이제 스피넬로라는 학자는 이 세 가지를 지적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은요. 자, 비인간화를 초래할 수가 있다. 초래할 위험이 존재한다. 자, 여러분 이제 여기에서 자, 이 비인간화라고 하는 부분이 있죠. 비인간화다. 이 부분의 용어에 좀 잘 보시면 되겠고요. 어떤 부분? 자, 인간이 이제 소외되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소외. 소외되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개인의 정체성을 상실하게 된다는 거예요. 개인의 정체성. 상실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 두 번째, 자, 컴퓨터나 통신은 어떻게 합니까? 지나치게 너무 몰두를 하죠. 몰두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통신에 중독이 되는 것이에요. 내 자신 스스로가. 자, 이런 부분들이 바로 비인간화를 초래할 수 있는 위험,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은, 자, 정보의 이제 사유화 문제다. 이것이 이제 사실 가장 큰 문제긴 하죠. 정보의 사유화. 정보의 사유화라고 하는 것은 개인이, 개인뿐만이 아니라 기업도 그런 정보를 독점하게 되는 것이죠. 독점. 자, 그런 부분들과 관련한 부분인데, 우리 한번 보자면은요, 내부적으로, 세부적으로 한번 보죠. 자, 정보자원을 수집 판매하기 위해서는, 자, 막대한 자본이 투여가 돼야 되죠. 막대한 자본. 또, 자, 정보통신 기술이 필요하겠죠. 기술들이 이제 필요하게 되는데, 이러한 자본, 또 이러한 기술을 소유하고 있는 그러한 집단들이, 이러한 집단들이요. 이것을 소유하고 있는 집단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단들이 사회적으로 지배체제를 구축하겠죠. 사회적으로 지배체제를, 지배적 위치를 점유한다.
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막대한 자본도 있고 기술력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사회에서 그 본인들이 미치는 그런 영향, 파급 효과는 어떻습니까? 엄청나죠. 바로 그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떤 정보 판매를 유도하는 힘을 제시를 해서 행사를 해서 자본의 축적의 논리로 그것을 수집한다는 얘기예요. 끌어모은다 이겁니다. 이렇게 이 사람들이 바로 어떤 부분들을 바로 에, 수집하고 또 저장도 하고 또 이것을 분배하는 경우죠. 이것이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자, 자본 축적의 논리에서 본다면, 논리에서 본다면, 자, 이윤 추구만이 중요시 된다는 얘기죠. 이윤 추구. 자, 기업의 사실 궁극적인 목적은 뭡니까? 이윤 추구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사회적 가치, 또 윤리, 이런 부분들은요, 자, 바닥에 그냥 등한시 되기 쉽습니다. 무슨 윤리냐, 가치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어떤 이윤을 자꾸만 이제 극대화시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다 보면은요, 이제는 이런 정보 산업들이 어떻게 될 수도 있겠습니까? 자, 개별 기업으로 하여금 하나의 이윤을 극대화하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윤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하나의 수단으로 저, 어, 전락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큰 문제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상업적으로 판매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상업적으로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보라는 부분들이 바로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정보의 사유화가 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귀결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보의 바람직한 어떤 이용, 균등한 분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에 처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자, 정보와 통신이 이러한 부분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보, 통신 이런 부분들은 많이, 많은 사람들이 골고루 어, 다 누려야 되는 것이죠. 누려야 돼요. 그래서 만인에게 권하는 하나의 공공재인데 임에도 불구하고 정보 관리는요, 누구한테 맡겨지나요? 사기업한테 맡겨지잖아요. 정보 관리가.
사기업이 그래서 독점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개인인 경우라고 한다면 지불 능력, 경제적으로 내가 지불 능력이 있어야만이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접근할 수가 있죠. 그러나 내가 지불 능력이 없다면은요, 접근 자체가 차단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러게 되면 지불할 수 있는 사람과 지불할 수 없는 사람 상호 간에 괴리감도 발생이 될 수가 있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 개인인 경우에 지불 능력의 여부죠. 지불 능력의 소유죠. 여부에 따라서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런 고급 정보에 대한 지불 능력이 부족해진다. 그러니까 지불 능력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고급 정보를 내가 받을 수 있지만 지불 능력이 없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고급의 정보를 받을 수가 없으니까 괴리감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 정보의 어떤 사유와 정보를 누군가 어떤 정보 기술, 많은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정보를 사유화, 독점할 수 있는 그런 문제도 내포하고 있다라고 이제 지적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불건전 정보의 유통입니다. 자, 건전하지 못한 정보 유통. 자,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요, 우선 이제 문화적인 측면에서 한번 바라보자라는 것이죠. 문화적 측면에서. 자, 문화적인 측면에서 바라본다면은요, 자, 정보가 계속해서 급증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러게 되면 급증하는 정보에 따라서 정보가 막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지적인 어떤 창조력들을 발휘하지 않는다는, 굉장히 수동적이죠. 수동적. 이렇게 되다 보면 급증합니다. 막 정보가. 그러면은 창의력은 오히려 떨어진다는 얘기죠. 수동적으로 내가 자꾸만 모으기만 하고 수집만 합니다. 그러게 되다 보면 피동적인 인간이 증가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것이 이제 문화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불건전한 정보가 유통이 된다. 그래서 일 차적 정보보다 이 차적인 정보가 이 차적인 정보가 계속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증가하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자, 따라서 간접적이거나 부분적으로 왜곡된 정보들, 자, 이런 분들 증가가 되다 보니까 진실과는 다른, 자, 왜곡된 정보들이 발생되는 경우죠. 왜곡된 정보가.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자신의 이익을 통해서 수정한 정보를 비판함이 없이 그대로 수용을 해버려요. 그러게 되다 보면 많은 사회적인 문제를 야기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불건전한 정보가 유통이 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지적을 한 것이죠.
자, 다음은 이제 정보망의 이제 안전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정보망은 과연 안전하냐? 그것을 이제 무, 뭐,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정보망과 관련해서도 정보통신인 경우에 하부 구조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각종 그런, 음, 시스템들이 많이, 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행정정보, 정보라든지 뭐 의료정보, 교통관제, 행정, 의료, 교통관제, 자, 이런 시스템들의 또 공익 시스템이죠. 그 다음에 금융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예를 들어서 사고가 한번 발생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한번 사고가. 사고가 발생이 되면 엄청난 그, 어, 문제가 이제 발생될 수밖에 없겠죠. 사회 문제 악영향. 예를 들어서 교통관제 시스템 같은 경우에 이것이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다운이 된다고 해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끔찍한 일들이 발생이 되겠죠. 인명이나 아니면은 재산상의 피해, 그런 부분도 이제 말도 못할 정도로 많은 피해가 속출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본다면 사회 전체는 엄청난 악영향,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다. 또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또 음란물이죠. 이 참 문제가 많이 되는 것이죠. 음란, 또 폭력 정보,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허위 정보, 자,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어, 본인은 이제 어떤 그런 죄의식 없이 했다라고는 하지만 그것이 타인으로 하여금은 엄청난 개인으로 하여금 명예를 훼손당하고 또 심각하게 본인으로 하여금 충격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문제도 발생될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 자, 다음은 이제 산업의 자동화 측면에서 한번 좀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산업인 경우에도 자, 자동화 측면이 있죠. 자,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자, 대량의 실업이 발생된다는 겁니다. 대량의 실업자들이 발생한다. 발생 안 된다. 자, 노동인력에 대한 수급. 실업자가 발생이 되지만 그런 부분들을 또 수급하는 데 있어서 문제가 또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부분들 발생될 수가 있다. 두 번째입니다.
정보와 재화 유통 구조의 전산화. 자, 전산화가 이루어지게 되죠. 전산화 작업들이. 그 다음에 산업의 자동화로 인해서 대량의 생, 실업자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 자, 똑같은 얘기입니다. 노동인력의 어떤 수급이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까? 자, 지구 곳곳에서 디지털 혁명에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디지털 혁명에. 왜 반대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부분 때문에요? 실업자가 발생이 되잖아요. 일자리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지구촌 곳곳에서 디지털 혁명에 반대에 따른 신러다이트 운동이 발생이 된다는 얘기죠. 신러다이트 운동. 여러분 이제 신러다이트 운동이라면 좀 생소하겠습니다만은, 음, 그 내막은 이렇습니다. 자, 십팔 세기 이제 영국에서 산업의 혁명이 이제 가져오게 되었었죠. 그래서 실업, 내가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라는 그 위험에 이제 직면하다 보니까 어떤 일까지 발생이 되느냐면은 그 기계를 아예 파괴해버리자, 그런 주장까지도 했다라는 겁니다. 대규모로. 그래서 어, 그런 러드라는 사람에서 그래서 신러드다이트 운동 이렇게 좀 된 것이죠. 그래서 컴퓨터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자, 이십 세기 신기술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들 혹은 그러한 이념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신러다이트 운동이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산업혁명을 통해서 기계가 도입이 되다 보니까 대량의 실업자들, 일자리를 이제 잃어버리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기계 자체를 그냥 파괴시켜버리자. 자, 그 얘기는 바로 어떤 그런 이십 세기 신기술을 이제 더 이상 도입시키지 말고 몰아내자, 이제 그런 얘기죠. 그래서 바로 이런 부분도 산업화와 자동화 측면에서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교육적인 측면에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교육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자, 인터넷상에서 불건전한 정보가 유통됩니다. 유통이 되죠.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누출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게 되면, 자, 건전한, 아주 그 건강한 이런 정보문화 육성은 점차 불가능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죠. 그래서 이런 정보사회에서 자, 뒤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정보 윤리와 관련한 부분을 이제 배울 텐입니다만은, 배우겠습니다만은, 정보사회에서는 이제 이런 윤리적인 문제가 대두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정보 윤리와 관련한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 바로 이제 사이버 범죄하고도 직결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사이버상에 있어서도, 사이버상에 있어서도 어떤 분들 필요할까요? 또 윤리라고 하는 사이버 이런 윤리, 이런 부분도 굉장히 증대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윤리라고 하는 측면도 강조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가상세계에서 이런 비윤리적 행위들이 실제 현실 생활의 비윤리적인 행위보다 좀 더 범죄와 직결이 될 가능성들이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범행을, 예를 들자면 범행을 모의하는 경우에도 사이버상에서 어떤 카페라든지 그런 부분을 통해서 개설을 해놓게 되면 실제로 그거를 또 호기심에 또는 본인도 어떤 그런 궁핍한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가입을 해서 실제로 범행을 주도하는, 자, 그런 부분도 발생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굉장히 큰 사회적인 문제도 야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사 사이트라든지 그런 부분도 마찬가지라고 보겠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보사회의 두 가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그렇게 해서 잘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 강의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